자, 다음 거 on the day of the storm. 자, 그 폭풍의 그 날에, 즉 폭풍이 온 날에 마이크는 was watching, 보고 있었다, 보고 있는 중이었다. 무엇을? The news. 이 watch의 목적어로서 이제 the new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문장은 결국에 이형식 문장이 되는 거야. 이제 자, 그래서 마이크는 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뉴스를 뭐로? 티비로. When 그때 그는 들었습니다. 무엇을? A loud noise. 바깥에서 loud noise를 들었대요. 그치? 그러면은 어, when 앞에까지는 얘가 이형식 문장이지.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한 문장이 되니까 when 이하는 또 여기까지는 무슨 절? 바로 부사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때 when을 부사절 접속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부사절 접속사. 이제 when 부사절 접속사. 자, 그때 그는 들었습니다. 이것을 바깥에서. And 그리고 he went to 갔는데 the door. 어, 오고 가는 거 전부 다 일형식 동사죠. 그치? 그러니까 문으로 갔대요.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한 문장이니까 to see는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바로 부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그치? 보기 위해서 갔대. 무엇을? 요거를. 그죠? 자, 그래서 그 소음이 무엇인가를 보기 위해서. 되나요? 그 소음이 무엇인지 보기 위해서. 자, 그러면 어, see, to see는 부사적 용법이고 see라는 동사 자체가 삼형식 타동사니까 요게 이제 see의 목적어가 되겠고, 그치? 또 명사절이 되겠지? 명사절. 그 다음에 what은 명사절 접속사고 그 자리에 예, that x 하시고요. what 자리에 that x. 명사절 접속사 what 딱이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that 딱이 완전한 문장이고. 자, 여기서 what을 써야 되는 이유는 뒤에 보시면은 about이 있죠. 요 품사가 지금 전치사거든. 그럼 전치사 다음에 명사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없죠. 그치? 따라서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왔으니까 what을 정답을 하는 게 맞겠죠. that 쓰면 안 돼요. As soon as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하자마자. 그러면 이것도 보시면은 부사절 접속사인 거 알겠죠? 네, 컴마 찍고 뒤에 또 주어 동사 문장이 왔으니까. 그래서 그가 문을 열자마자 he was not able to move. 그는 be able to 할 수 있다, was 할 수 없었다, 이동할 수 없었다, 움직일 수 없었다. 됐네요. 그 다음에 the water 물인데 in the street.
밖에 있는 물, 그 다음에 그 밖은 또한 outside his house, 그 집 바깥에서 그 거리에서의 물이 was high, 높았고, 보어 일 번, and 그 다음에 had risen, 요게 동사 이 번이네요. 얘가 was가 동사 일 번. 자, high는 보어고, 높았고 그리고 빨리 올라왔었다. 즉 물의 수위가 지금 계속해서 차오르다, 지금 그런 얘기예요. 됐지? 자, 그러면 우선은 the water하고 was하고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high 자리에 highly x 하시고, high 자리에 highly x 하시고, 그 다음에 had risen의 risen 자리에 raised, R A I S S E D, raised x 하시고, raised x 되나요? 자, 그러면 요거 관련해서 rise, 그 다음에 rose, R O S E, 그 다음에 risen 되나요? 그럼 요거는 자동사 계열이지, 전부 다. 그치? 오르다, 올리다 이런 거. 그치? 오르다. 물의 수위가 점차 이렇게 오르는다, 오르다라는 개념이니까 이게 맞죠? rise, rose, risen. 근데 raise, 요거는 올리다는 뜻이지. 손들어 할 때 raise your hands 이렇게 하잖아. 그치? raise, 그 다음에 raised, raised, raise, raised, raised. 요거는 이제 전부 다 타동사 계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됐지? 그 다음에 여기 quickly 자리에 quick x 하시고 Q U I C K X, Q U I C K, quick 안돼 적어주시고 됐나요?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그 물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높았고 and 그리고 증가했습니다. 빠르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네요. In a moment, soon 하고 똑같아요. 곧 그 물이 rose to the level, 어떤 그 높이까지 올라왔다는 얘기지. 무엇에? Of the door, A of V 구조니까 무, 문의 높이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뭐 하기 시작했다? Starting to fill, 차기 시작했다. 채우기 시작했다. 무엇을? 그의 집을. 됐지? 그러면 이 구조도 한번 보시면은 the water가 주어고, 그 다음에 rose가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쭉 갔다가 컴마, 그 다음에 starting, 얘가 이제 동사 이 번 이렇게 되는 구조가 되겠지? 그치? 분사구문. 그러면은 해석할 때 주어는 동사 일 번 한다, 동사 이 번 하면서 이렇게 해서 하든지, 그 다음에 동사 일 번 하고 동사 이 번 한다 이렇게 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물, 문의 높이까지 차오르고 그리고 시작했다. 무엇을 채우기를? 그의 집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에 starting 자리에 ed 형태 x, started x 하시고요. started x. 그치? 그 다음에 and then 그리고 나서 the water는 carried him. 자, 그 물은 옮겼습니다. 그를 어디로? Back to his kitchen. 그의 북, 부엌이죠. 예, 그의 부엌 뒤쪽으로, 예, 부, 부엌 쪽으로 그를 이제 옮겼다라는 얘기죠. 그치? 그 다음에, 어, the entire house. 그래서 그 집 전체는 곧 be underwater. 그러니까 물에 잠기, 잠기다라는 표현이 이제 underwater가 되겠죠. Be underwater. 되나요? 그래서 he realized, 그는 깨달았는데 뭐 해야 되겠다고? He had to escape. 탈출해야 되겠다라고 깨달았다. 됐습니까? 자, 요 escape 자리에 be escaped x 하시고 be 그 다음에 E S C A P E D 이 be escaped x 하시고 be escaped x 하시고. 됐나요? 그 다음에 물에 잠기다 be underwater 요것도 표현 별표 해주시고 물에 잠기다 라는 표현 됐죠?